그래도 난 그 형님 좋아해요. 매일 밤새워 두들기는 소리 때문에 그렇게 혼나고도? 그러기야 하지만 그래도 멋지잖아요. 꿈이 있다는 게. 꿈? 왜요? 백수는 꿈도 못 꾼답니까? 꿈꾸는데도 세금 붙어요? 어머, 물어보지도 못해요? 왜 시비예요? 그게 물어본 말투요. 따지는 말투였지. 내가 언제 따졌다는 거예요? 대답하기 싫은 말지. 그깟 표 좀 팔았다고 유세해요 지금? 여자가 말이야 좀 고분고분한 데가 있어야지. 말끝마다 들고 일어서니 저런 여자를 뭐했어. 댁 보고 써달랜 적 있어요? 기막혀. 이제 보니 싸우자고 말 걸기 기다리고 있었던 거잖아. 당신이 백수 주제에 뭔 꿈이냐 하는 식으로 말 안 했으면. 관둬요. 난 그런 식으로 말한 적 없지만 듣는 사람이 제발 저려 그렇게 들린다는데요. 돈 가져가시오. 다 팔았어요? 내 것과 여자친구 것만 못 팔았어. 내 걸 사줄 여자가 피서를 가버려서. 나는 뭐 사랑해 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지만 진짜 좋아했다면 그 사람 수민 씨가 이렇게 됐다고 혼자 떠나진 않을 것 같아요. 동감이요. 그런데 뭘 그런 여자 때문에 곤두서 있어요? 사람들이 겉에 드러나는 모습만 보는 게 짜증날 뿐이라고. 수민 씨 속엔 무엇이 있는데요? 속에 무엇이 있든 보여주지 않으면 알 수 없잖아요. 그것이 아픔이든 꿈이든. 보고 싶어하지 않는 사람의 눈엔 보여줘도 안 보이는 현상이 일어나기도 하니까. 감추어 둔 적은 없어. 오히려 언제나 너무 보여줬지. 때론 그래서 더욱 빈 껍질 같은 느낌도 들긴 하지만. 누치오 베르토네라는 이름 들어본 적 있어? 이태리 자동차 디자인에 살아있는 마에스트로지. 아빠 엄마보다 자동차란 말을 먼저 배우고 빵과 자동차를 먹으며 자랐다고 표현했어. 나이 들고서도 빵보다 자동차를 더 많이 먹는다지. 이것이 베르토네가 만든 일 호차 스파 구천이요. 이후로 수도 없는 세계의 차들을 디자인해냈지. 나는 한국의 베르토네가 되고 싶어요. 그게 내 꿈이요.
다들 꿈꾸고 있습니까? 아직도?